박스 깡입니다. 이거 아닌 것 같아요, 진짜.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꾹 눌러주세요. 크리스마스를 맞이하여 냐냐와 짜라니의 선물을 준비했습니다. 럭키박스. 인터넷에 찾아보면 정말 많은 제품들이 있습니다. 그 중에서 저는 디코랜드 럭키박스를 골랐습니다. 럭키박스 안내, 구매 전 필독도 읽고요. 다양한 제품들이 있었습니다. 이 중에 어차피 랜덤으로 골라주기 때문에 상품 구성은 그래도 어느 정도 그래도 보통 평타 정도는 될 거라고 생각을 하고 정말 정말 기대하고 있었습니다. 배송도 생각보다 빠르게 왔어요. 여러 가지 장난감 제품들도 보이고요. 비치놀이 제품 등등등인데 장난감 제품들이 주를 이룹니다. 당연하죠. 럭키박스니까요. 장난감 럭키박스니까 당연히 장난감들이 많이 있습니다. 인형도 보이고요. 우리 아이가 얼마나 좋아할까 기대를 하면서 저는 럭키박스를 정말 정말 기다렸습니다.
KTX 함께 달려 기차. 허접하네요. 별로 만족스럽진 않습니다. 그리고 터닝 메카드 공. 이게 뭘까? 이게 뭔가요, 진짜. 앰뷸런스. 헬로키티 앰뷸런스. 이게 뭐야? 볼풀로도 사용이 가능하대요. 쿠션 바닥이라 보다 안전하다고. 아, 럭키박스 깡입니다. 이거 아닌 것 같아요, 진짜.
이거 진짜 깡손인 건지 바비 쿠션 스타플까지는 이해를 해요. 헬로키티 비치 매트? 하, 진짜 이거는 진짜 헬로키티 미니카 시리즈도 아닌데 한 개 앰뷸런스? 터닝 메카드 이거 뭡니까 진짜. 럭키박스인데 재고털이 상품이었어요. 2016년 제품이 거의 대부분이고 노랗게 빛바랜 포장지에 먼지까지. 인터넷 최저가 검색해보니 2,000원 싸게 주고 산 거더라고요. 그래서 너무 화가 나서 디코랜드 본사에 전화를 걸어서 물어보았습니다.
디코랜드 인터넷에 럭키박스로 팔고 있는 제품이 여기 본사에서 혹시 파시는 건가요?
아니, 저희가 파는 건 아니에요.
아, 그럼 어디에서 파는 건가요?
사이트가 어디신데요? 쪽에다가 문의해 보시면 아실 수 있으실 거예요.
아, 그럼 이거 디코랜드 럭키박스 기획은 디코랜드 본사에서 하는 게 아닌가요?
네.
그럼 어디에서 하는 건가요?
그거는 저희도 잘 몰라서 판매자가 저희도 여러 군데가 있으니까 홈페이지나 그런 데 안 나와 있나요?
티몬 쪽이요?
제보, 판매자 정보 이런 거.
아, 그럼 이거는 본사에서 만들어서 파시는 게 아니라 그냥 일반 개인이 그냥 알아서 이렇게 파는 건가요?
저희는 제조만 한 거고요.
네.
판매는 다른 곳에서 하시는 거예요.
아, 배송은 어찌됐든 디코랜드에서 하는 건 맞죠?
배송은 저희가 안 해요.
예?
배송도 저희가 안 해요.
아, 그러면은 본사에서 하시는 거는,
제조를 저희가 하고.
네.
보통 장난감 럭키박스 해당 브랜드의 이름을 걸고 하기 때문에 개인이 이렇게 판매하는 거라고는 생각을 못합니다. 당연히 디코랜드 본사에서 기획한 럭키박스라고 생각했는데 본사 측에서는 본인들은 럭키박스 기획을 하지 않았다고 합니다. 그래서 사이트 판매자 측에 문의하였습니다. 판매자는 당사는 배송업체로 상품 문의는 디코랜드 제조사 측으로 문의를 또 하랍니다.
이 뭔 개소리야! 지랄하고 자빠졌네.
인터넷에서 찾아보았습니다. 럭키의 뜻이 뭔지. 럭키는 운이 좋은 행운의, 그야말로 행운이란 뜻입니다. 말로는 행운의 럭키박스라고 하는데 그냥 장난감 회사 측의 재고떨이식의 기획인 거예요. 그런데 디코랜드 본사에서는 본인들이 기획하지 않았다. 판매자는 자기네들은 배송업체일 뿐이라고 서로서로 책임을 전가해버리니 이건 누구한테 따져야 되는 걸까요? 제가 겨우 2,000원에 혜택을 보려고 럭키박스를 구입한 걸까요? 그냥 소비자들만 호구가 된 겁니다. 그리고 앞으로 디코랜드 상품은 사지 않겠습니다. 안녕!